1번 미스터리 싱어입니다. 찰나의 순간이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됩니다.
아니다, 음치다.
완전 그냥 락.
실력자라면 뉴질랜드 오디션 top 10 고음 요리사, 음치라면 미드에 출연한 음치 재미교포입니다. 자, 1번 미스터리 싱어는 실력자일까요?
둘 다
음치일까요?
근데 얼굴에 약간 해외 느낌이 있다.
미드.
원래 음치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뭔가 재미 교포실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했는데 왠지 신발을 보니까 요리사분들이 많이 신으시는 신발 같아가지고.
예. 요리사분들이 저걸 신어요?
저런 신발 신어요?
요리사분들이 저 요리사 워커 아니에요?
보기 쉽지 않거든요.
요리사
무슨 신발이야?
너무 화려한데 저 신발?
아니 근데 지금 봤을 때 사진으로 봤을 때 여기 이쪽에 전완근이 근육이 좀 별로 안 보여요.
네, 전완근.
그래서 요리사가 과연 맞을까?
아, 후라이팬 같은 걸 많이 하면 여기가
왜냐면 이걸 많이 쓰시니까.
여기 근육이 생기죠. 점점 음치 쪽으로 가나요?
근데 좀 아, 갑자기 음치 쪽으로 확 땡기네요.
또 외국 쪽이면 우리 박준형 씨가 더 정확하죠.
그렇죠.
저 오른쪽 재미교포 하는 건 너무 이게 뭐냐면 quote unquote 이게 뭐냐면 quote 하는 걸 전 너무 의식적으로 한 것처럼 보여서 전 짝퉁이고.
박준형 씨.
예.
박준형 씨 출연했더니 방청객 여성분이 너무 귀엽대요.
아우, 저 52살이야.
저 52살이야는.
제가 얼마 전에 그 알게 된 분이 있는데 그분이 여기가 턱 밑에가 이렇게 튀어나왔더라고요.
네네.
근데 왜 그런가 물어봤더니 간을 많이 봐가지고 침샘이 다른 사람보다 더 발달했대요. 근데 저분이 보니까 이거 귀 밑에 침샘이 이렇게 튀어나온 게 저분은 간을 많이 보신 분이에요. 근데 저분은
국주 씨도 만져보고 있는데요.
국주 씨도 다 침샘이에요?
저는 맞는 것 같습니다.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동공이 흔들리고 계세요.
아까 얘기하니까 막 쳐다봤죠.
아니 백종원 씨도 여기가 이렇게 하고
맞아요. 그 셰프님들 보면 항상 침샘이 이렇게 발달돼.
씨는 뭘 안 먹잖아요. 침샘이 일도 없어. 침샘이 일도 없어.
슬리피는 간을 한 번도 못 본 사람이야.
김상혁 씨 보세요. 없잖아.
맛을 본 적이 없어.
거의 간은
나 많이 봤나 봐.
야, 일리가 있네요.
예, 약간 있어요.
1번 미스터리 싱어부터 립싱크 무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립싱크 무대 공개합니다.
미드에서 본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저걸.
근데 장난기가 많아.
목소리 어울려. 얼굴
안 어울리는데? 되게 미성이시네.
근데 발음이 좋다.
What you say me?
어울려, 어울려, 어울려.
아니야.
안 어울리잖아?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게 맞아.
Can you forgive me?
완전 음치다.
완전 실력자.
아, 근데 발음이 좋은데요?
최고.
For all 할 때, for all 할 때 형 똑같아요.
그런 all 있지.
어떻게 보세요? 실력자일까요, 음치일까요?
음치 같아요.
음치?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이 앞니가 음치인이에요.
아, 음치인이에요? 음치인이.
네, 진짜. 고음을 하는데 어떻게 이러면서 고음을 해요.
못 봐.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요. 요리사는 하루에 12시간 정도를 서 있습니다. 거의 앉아있질 않아요. 오래 서 있지만 힘들지 않게 오래 서 있을 수 있는 방법을 아는 사람이에요.
요리할 때 저렇게 하신다고요?
아니, 그러니까 오래 서 있다 보면 허리도 아프고 그러는데 이렇게 자기가 오래 서 있을 때 지탱하는 방법을 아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버릇이 된 거지. 서 있는 게 이렇게.
자, 좋습니다. 1번 미스터리 싱어의 립싱크 무대였고요. 자, 먼저 1번 미스터리 싱어의 증거 영상입니다. 보여주세요.
Kia ora guys, this is Sean here, eh? I knew you are the mystery singer, bro. Back in the days, oh shit.
뉴질랜드 영어 안
You used to sing the Elvis song, got the Elvis Presley name too. Hey, yo, G, yo, yo, G, I'm filming.
약간 콩트 같은데.
And he also auditioned for New Zealand's Got Talent and came out with a pretty good result. So, good luck, Elvis.
자, 뉴질랜드 같긴 한 것 같아요.
영어 마을 뒷마당 같기도 하고.
3번 미스터리
영상 봤을 때 뭔가 친구분들도 좀 끼가 있으신 거 보면 같이 좀 연기하시는 분이 아닐까.
아, 같이 미드에 출연한 뉴질랜드 친구.
네. 그냥 미드에 같이 출연한 분.
그럴 수 있죠.
조연 배우들, 엑스트라들.
네.
그래, 그래서 연기를 잘할 수도 있겠다.
그래, 그럴 수 있어요.
실시 무대야 열려라!
근데 실력자라면 뉴질랜드 오디션 프로그램의 top 10에 들었던 굉장한 실력자고요. 음치라면 미드에 출연한 음치 배우라고 합니다.
갑자기 분위기가 좀 바뀐 것 같기도 하고.
아, 음치였으면 좋겠다.
아, 음치 아닐 거야.
브리티시아의 그 친구분이 너무 미드 같았어요.
자, 1번 미스터리 싱어 당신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실력자인가?
목을 푸셨어.
나오네.
뭐 나와요 또. 아, 밴드가 나오네요.
밴드가 나오네요.
아, 이랬는데 음치면 너무 웃긴 거 아니야?
뉴질랜드에서 같이 오신 거야? 외국인인데?
아니, 한국 사람들이야.
아니, 외국분이에요.
저분이 어디 그 외국분이 한국 사람인데.
아, 한국 사람 아니에요.
한국 사람이라니까.
아니, 외국분이에요.
나 외국에서 오래 살았어.
나 왜 벌써 재밌지? 약간 개그의 후배들 느낌도 좀 나, 지금.
자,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미스터리 싱어 당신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맞아, 맞아. 실력자야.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무슨 노래지?
김경호다.
아, 뭔가 잘 어울린다, 이 노래.
김경호.
눈 감으셨어. 실력자야.
실력자면 진짜 대박일 것 같아.
와, 잘하시네. 와, 실력자네. 요리사? 어? 요리사.
눈을 감는 그 순간에도 나를 스쳐 지나가는 건
와, 이거 자기 목소리야?
나의 안 불물어오는
아니야, 자기 목소리 아니야. 자기 목소리.
떠나버린 나였어. 어떻게 살아가는지 왜 궁금해. 내가 무슨 말을 해주길 바래. 가끔씩 생각하는 말들아 내게 묻지 않았으면 해. 항상 넌 그냥이라고 하지. 언제나 같은 대답뿐인걸. 나를 위한 걱정 따윈 하지 마. 다시 돌아올 수 없다면 내가 널 지워버릴 수 있게 너를 이대로 내버려둬. 어차피 나에게 올 수 없는 거라면.
자, 이렇게 해서 1번 미스터 싱어는 실력자였습니다.
와, 진짜로?
톤이 너무 독보적이에요.
예, 안녕하세요. 예, 뉴질랜드에서 고음을 요리하는 요리사 이상화입니다.
아, 뉴질랜드의 어떤 오디션에 출연을 하셨나요?
반갑습니다. 아, 예, 제가 뉴질랜드 Got Talent라는 오디션에 나갔었습니다.
아니, 나오네요, 나오네요.
예.
Good luck, James.
아이, 멋지네요.
아, 나 저 찾아봐야겠다. 와.
야, 아니.
김종국 씨, 말씀 죄송한데 여기 연주하시는 분들.
예? 네.
근데 저분들 국적 좀 밝혀주시고 가면 안 될까요?
아, 저 한국분 맞으시죠?
야, 대답 안 해.
대답 안 해주셨어요.
한국분 맞으시대요.
자, 일단 아니 근데 그럼 뉴질랜드에 좀 늦게 가셨나요?
늦게 간 건 아니고요.
예. 아, 근데 왜 사투리를 계속 쓰시니까.
사투리 들켰나요?
들켰나요? 들켰나요?
들켰어요. 부산에 있다가 부산에서 토박이로 있다가 뉴질랜드로 넘어가게 됐어요.
아, 부산에. 네네. 아, 그러시구나.
아니 근데 사실 마지막까지 의심했거든요. 목소리가 정말 믹싱이 돼서 만져진 목소리예요.
튜닝 했다고 해야 되나?
혹시 그 목소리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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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불러주시면.
Mr. Chu 입술 위에 주 달콤하게 주.
야, 시원하다.
자, 1번 미스터리 싱어의 정체는 실력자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Rock and roll.
Rock and roll!
미워할 거야. 감사합니다.